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뜨겁게 사랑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주의 은총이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영의 눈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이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은 율법의 행위로냐 듣고 믿음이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눈은 온 몸의 등불입니다. 눈이 어두우면 온 전체가 캄캄합니다. 그러나 눈이 밝으면 온 전체가 환합니다. 인간은 육신의 눈과 영의 눈 두 가지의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 사람 아담과 하와는 육신의 눈과 영의 눈이 모두 환했습니다. 그들은 밝은 눈을 가지고 밝은 세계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교제함으로 은혜 속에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마귀의 궤임에 빠져 하나님을 반역하자 그들의 영혼은 죽고 영의 눈은 멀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을 볼 수 없게 되었으며 따라서 영의 세계도 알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후로 아담과 하와의 후손인 인간은 날 때부터 영의 눈이 먼 채 태어나는 비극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인간이기에 인간은 물질의 노예가 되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세상의 자랑을 추구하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오늘날의 세계는 유물론적이고 세속적인 세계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세계 속에서라도 성령의 역사를 통해 영의 눈이 뜨이게 되면 원대한 영적 세계가 있음을 깨닫고 복된 인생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믿음의 선진들은 바로 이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그의 나이 칠십오 세가 될 때까지 영적인 눈을 뜨지 못했습니다. 아브라함은 육신의 눈만 가지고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하는 세상 근심만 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칠십오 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새로운 세계가 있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로 삼 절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너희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은 지금까지 살아온 감각적인 세계 외에 영적인 세계가 눈앞에 전개됨을 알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세계를 본 아브라함은 육신으로 살아온 과거와 현재의 생활을 던져버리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지시하신 새로운 영적인 삶을 향해 첫 발을 내디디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육신에 속했을 때 육신으로 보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지만, 그러나 성령님의 능력으로 영의 눈이 열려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형언할 수 없는 평안과 희락을 얻고 믿음의 행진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세상 사람들로부터 어리석은 존재라고 손가락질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정말 어리석고 가련한 사람은 영의 세계를 모르고 물질의 세계만을 위해 바둥거리는 사람입니다. 성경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도 이런 역사를 체험했습니다. 모세는 젊었을 때 인간의 지혜로 자기 인생을 계획한 후 이스라엘을 구원해 보겠다고 애를 썼습니다. 그러나 그의 야망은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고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처가살이하면서 양을 치는 초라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야망의 왕궁에서 절망의 광야로 전락한 모세는 어느새 패기와 자신감을 잃고 노쇠한 존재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그런 어느 날 모세가 호렙산 곁에서 양무리를 치는데 가시덤불 사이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이리 가까이 하지 말라. 너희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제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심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게 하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자 갑자기 모세의 영의 눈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전에 상상치 못한 인생의 계획이 하나님에 의해 밝혀졌습니다. 하나님의 섭리로 이런 세계가 예비되어 있다는 것을 안 모세는 한순간에 변화되고 말았습니다. 이미 포기했던 젊었을 때의 인간적 야망이 이제 하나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바뀌어져 그에게 나타난 것입니다. 모세는 믿음의 세계를 영의 눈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으므로 강팍한 바로에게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출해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역사입니다. 모세는 영의 눈이 뜨였기 때문에 백성들이 원망하고 고난이 엄습해도 흔들리지 않고 믿음을 굳게 하여 백성을 인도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오늘날 우리도 영의 눈이 열리면 믿음을 굳게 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총의 세계를 향해 힘차게 걸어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보아야 할 하나님의 은총의 세계는 무엇이겠습니까? 바울은 본문에서 말하기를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고 하였습니다. 물론 갈라디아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육신의 눈으로 십자가의 예수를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의 희생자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영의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그곳에는 대속의 은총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를 볼 때 먼저 구주가 되신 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에 묶인 인간을 보혈로 해방시키시고 하나님의 의를 주신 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셨습니다. 따라서 그 누구를 불문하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야 하나님 앞에서 용서함을 얻고 의롭게 되었음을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십자가의 예수님을 볼 때 인간을 성령 충만케 하시는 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을 성결케 하시고 하나님과 화목케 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을 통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그리스도인은 성령님의 능력으로 권세 있는 증인이 될 수 있으며 하늘나라의 열매를 삶의 현장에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나아가 우리는 십자가의 예수님을 볼 때 치료하시는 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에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십자가 예수님을 볼 때 복을 내려주시는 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십자가, 그곳은 인간의 저주가 속량된 곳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쏟아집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사실을 분명히 알고 어떤 빈궁한 환경에 있든지 절망하지 않고 진실하고 성실하게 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십자가 예수님을 볼 때 영생을 주시는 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인간의 죽음을 청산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그곳은 우리의 옛사람이 장사된 곳입니다. 또한 영원한 하늘나라에는 눈물과 근심과 탄식과 이별한 것이나 고하는 것이나 앓는 것이나 죽는 것이 없는 새 예루살렘이 약속된 곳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육신의 눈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영혼의 의미를 잃어버린 채 짐승처럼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영의 눈을 갖고 사는 사람은 영원한 가치관을 갖고 예수님께서 이루어 놓으신 은총의 세계를 바라보며 존귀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바라옵기는 여러분 모두 육신의 눈만으로 버둥거리며 살지 말고 예수님을 믿고 영의 눈을 개발하여 복된 인생을 영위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눈은 사망을 가져오고 영의 눈은 영생을 가져옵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영안을 뜨고 영적인 세계와 교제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